어제 꽃게를 잡아왔는데 하루 만에 저세상을 가서 슬픈 소피아.
꽃게.
꽃게 지금 너 왜 이렇게 부시시하냐, 레오야?
꽃게.
꽃게 아빠 얘기했잖아. 꽃게 이렇게 좀 잡아오면 죽는다고. 이제 꽃게 이런 거 잡아오지 마, 알겠어?
그래도 귀여워.
근데 입 좀 닦을래요? 입에 뭐 먹었길래 그렇게 하얀 게 묻어있냐?
<laughs>
토니야, 그치? 어? 누구 누나 어? 아침에 밥 먹고 세수도 안 하고, 어? 에휴, 지저분해. 어제 그리스에 계시는 장모님께서 한국으로 소포를 잔뜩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장모님께서 뭐 이렇게 큰 박스를 보내주셨대?
다시.
소피아랑 레오 선물도 있대?
소피아 있지?
뭐라고? 여기 모두 가져요?
어, 여기 레오 선물도 있대요.
와!
우와! 첫 번째 엘사 신발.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소피아 신발이야?
아,
우와, 이쁘다. 그리스에서 온 엘사 신발?
엘라, 빨리. 응.
한번 신어봐봐. 봐봐. 야, 이쁘다.
빨리.
어, 이거 뭐냐? 아니, 그리스에도 이 활이 있다고?
왜 없어?
이거 활은 약간 동양 그거 아니야?
왜 없어? 아니.
야, 봐봐. 아빠 옛날에 군대에 있을 때 저격수였어.
또, 또, 또. 또, 또, 또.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오, 파워 센데? 자, next. 오, 그리스 그거대?
에이. <laughs> 그 National Day, Independence Day.
아니, 그리스도 이런 거였어? 아, 터키한테 이제 벗어난 날? <laughs> 우!
이거 엄마 보내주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이거 어디다 다는데?
이거 베란다에다가 걸어줘야 되는데.
아, 그리스도 그런 거 똑같이 하네? 국기 다는 날?
해, 하지.
개항하는 날? 오.
그리고 다음에 소피아 좋아하는 우레
자. 우와. 아니, 이게 한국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물에 타면은 감자 으깬 게 돼요.
없어.
어.
와, 진짜 아빠 건데 이거 진짜 100% 올리브오일인데 한국에서 진짜 올리브오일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오. 어? 그리스가 올리브가 진짜 유명한데 그 올리브를 압착해서 만든 진짜 100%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거 이거 빨리.
한국에 없어가지고 장모님이 이렇게 가끔씩 보내주시거든요. <laughs> 야, 레오야, 너 왜 이렇게 신났냐? 어, 이거 뭐냐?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전통적인 그리스 옷.
이게 뭐야 이거? 아, 그리스 한복이야?
그리스 한복.
<laughs> 그리스 한복? 봐봐. 아빠 보여줘. 우와. 야, 이거 애들 입혀보면 되게 귀엽겠는데? 이건 토니 거야?
아, 이게 저거 좀.
이거 토니 거고. 왜?
잠깐만, 이거 입어봐.
어?
이거 입고.
야, 그래. 그거랑 신어서 입으면 신으면 진짜 이쁘겠다.
네.
신났어, 지금 소피아. 우와, 이쁘다. 공주 옷인데?
봐봐,
우와. 애들 이 전통 의상 입히고 짜파구리 먹는 거 어때?
짜파구리 뭐야?
짜파구리 몰라? 짜파게티랑 너구리랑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는 건데 진짜 맛있대. 나도 안 먹어봤는데.
근데 도대체 이거 그리스 전통 의상 왜?
<laughs> 재밌잖아. 그리스 전통 의상 입으면서 짜파구리 먹는 그림이 재밌잖아. 제가 그 기생충에 나왔던 한우 짜파구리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가족들끼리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아, 기생충?
어?
아, 알아, 알아.
알지? 짜파구리.
아, 알아, 알아, 알아.
거기서 그 한우랑 짜파구리 넣었잖아.
알아, 뭔지.
엄마 이거 벗어요?
응.
우와. 뭐 중세시대 때 입었던 옷 같은데?
나도 이거 아니, 별로 안 입었어.
근데 그리스 사람들 이거 언제 입는데?
그냥 이게 이런 주양 안 나네?
평소에 입어?
아니, 평소 안 입었지.
따가워. 아, 따가워.
아, 평소에 안 입어?
응.
아빠, 아빠.
딱 맞아.
우와, 공주 같다.
응.
이게 그리스 여자 전통 옷이라고?
어.
한복 같은? 한국으로 따지면 한복? <laughs> 신발까지 딱 신는 거야. 이제 레오 차례.
응.
여기 엄마한테 가.
너 좋아? 아니?
<laughs> 왜 안 좋아? 레온 또 얼굴 뻘떼기 왜 그러냐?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레오야 뭐라고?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대.
이게 뭐야?
엄마 이거는요?
그거는 뭐 치마 같은데?
이게 내
치마.
아니 근데 왜 치마야?
이거 끝까지 엄마야.
원래 그렇게 입었어.
아, 그리스 사람들은 남자들도 치마 입었어?
예전에. 응.
신기하네. 야, 레오 잘 어울린다.
네.
아빠, 아빠, 레오. 우와. <laughs> 모자 싫대. <laughs> 아빠가 고기 사다, 한우.
조금이잖아.
많은 거야.
나 많은 거 없잖아.
더 많이 먹고 싶어? 이거 너무 조금이야? 알았어, 너가 다 먹어, 그러면은.
싫어.
왜 또 꼬장 부려?
고기 너무 조금해.
야, 소피아, 한우 사왔더니 이거 너무 조금이라고 꼬장 부리는데요? <laughs>
미안해.
우와, 너무 귀여운데? 또니? 아니, 이 벨트가 포인트구만.
응.
어? 또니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어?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아, 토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어, 귀여워.
어? <laughs> 야, 너 너무 잘 어울린다.
나도 귀여워.
고기 하나 먹어봐봐.
맛있어.
맛있어?
짜파게티.
짜파게티? 알았어. 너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적극적이냐? 아까 고기 없다고 꼬장 부리더니. 아, 아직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타자!
야, 소피아, 너 근데 엄청 잘 어울린다. 근데 어?
우리 식당 가야지, 이거 입어서.
야, 이거 입고 한국에 있는 그리스 식당 가면 아주 그리스 국뽕 장난 아니겠는데? <laughs> 짜파게티 스프 싹 넣어주고, 너구리 소스도 싹 넣어주고. 이게 짜파구리야.
짜파구리.
어. 자, 소피아 먹어봐봐, 너도. 야.
레오는. 아, 그때처럼 맛없는 게 아니네.
<laughs> 그때 최악이었어?
와.
나 맥주 하나 먹어도 돼?
맥주 먹어도 되지?
응.
아니 여기에 한우도 넣어서 먹어야 돼. 여기 고기도 레오야. 고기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고기?
아, 여기 고기잖아. 자, 레오 고기랑 먹어봐, 파파.
거기 이거밖에 없었어?
고기?
응.
더 사올 거 그랬나? 비싸가지고 조금밖에 안 샀는데. <laughs> 응.
진짜? 이거밖에 없었어?
어.
이것도 내 거야?
응, 고기랑 같이.
아,
맛있지, 레오? <laughs> 아니 그냥 짜파게티랑 비교하면 어때, 맛이?
짜파게티?
그냥 짜파게티랑 비교하면.
이것도 맛있는데.
그래?
이거 맥주 좀 갖다 줄래요?
응.
와!
맞아.
한우 하나에다가.
맞아.
<laughs> 어? 레오야, 너 그렇게 맛있냐?
맛있대.
<laughs> 어? 리액션이 아주 죽인다 아주.
준비 잘 익었어요.
엘라, 아.
아니 매콤하니 맛있다.
Put Tony there.
또니. 응?
Put Tony there. Give him some toys.
아, 또니. 자, 또니 여기.
뭐야, 이거 아니야?
아, 근데 그리스 옷 이렇게 입고 짜파구리 먹는 모습 왜 이렇게 웃기냐?
먹을 거예요, 엄마.
<laughs> 어? 소피야, 고기랑 짜파게티 같이 먹으니까 어때요?
뭐야? 최고.
최고야? <laughs> 아, 나 구독자님들 뭐라 하겠는데?
뭐야?
한우 너무 조금밖에 안 샀다고?
아니, 애들 먹어야지.
<laughs> 어? 아빠가 조만간 한우 사가지고 한우 고기나 구워 먹자. 이거 대충 먹고.
아빠, 근데 이거 봐.
음? 우와, 소피아 진짜 잘 먹는다.
맨날 맨날 먹을래.
어떤 고기가 제일 좋아요? 한우? 한우? <laughs> 아유, 한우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비싼 여자잖아.
소피아 비싼 여자야. 아유. 돼지고기가 좋아요? 소고기가 좋아요?
돼지고기랑 소고기야.
둘 다 좋아요?
이거
하나만 뽑기 힘들어요?
하는 제일 맛있어.
다 좋아.
다 좋아? 오늘 남편이 한 짜파구리 맛있게 먹었나요?
떨려.
맛있다.
아빠 지금 떨리지?
왜?
심장이.
심장이 떨린다고? 왜?
아빠가.
아, 레오.
아! 야, 레오야, 너 자꾸 누구 닮아서 꺽꺽거리냐?
아빠.
밥 먹을 때마다 용트름을 해.
아빠.
꺽 이렇게.
아빠.
난 안 그렇거든?
했잖아.
<laughs> 했다고? 아빠 언제 했어?
이러면 안 돼.
<laughs> 맨날 맨날 한다고?
봐봐. 가가가가가가가.
<laughs> 오늘 한우 짜파구리 먹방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피아, 빠이빠이 한번 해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
어? 어? 어, 잠깐만. 뭐, 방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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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다. 돈이 걸었어. 어.